안녕하십니까, 유유자적 전원생활 티비입니다. 새벽까지 비가 많이 내리다가 오늘은 이제 해가 떴죠. 이것은 예비 서리태죠. 오늘 지중 녹화 방식으로 씨앗을 트레이에 올리고 그 위에다가 천을 덮어 햇빛을 차단한 후 사 일 만에 천을 빼내고 다시 흙을 덮어서 새싹을 틔운 아주 강한 새싹으로 오늘 구 일차입니다. 그래서 오늘 단근 적심해서 삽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이백여 폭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은 지중 녹화 한 백여 개의 서리태로 한 이, 삼 일 후에 밭에 심어주고 나머지 예비 서리태로 요것으로 활착에 실패한 서리태를 대신 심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총 구백여 폭이 삽목을 하는 건데 지금 심어져 있는 것이 오백여 폭이 됩니다. 부족분이 백오십여 폭인데 지중 녹화한, 그리고 요 오늘 할 것까지 하면은 삼백여 폭이 되니까 백오십여 폭이 남죠. 그래서 활착에 실패한 서리태를 이 예비 삽목 서리태로 바꿔주면 됩니다. 올해 그래서 충분히 삽목 서리태를 준비하게 됩니다. 유월 한 달은 서리태하고 사는 것 같습니다. 모종하고 지중녹화하고 그 다음에 삽목해서 어제 밭에 오백여 포기 심었죠. 이제 마지막으로 오십 구짜리 네 개만 더 삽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칠십이 구짜리 새판 지중녹화한 모종이죠. 이제 이렇게 경사지게 단근을 하고 적심을 해서 이렇게 모종이 나왔죠. 뿌리를 자르는 것을 단근, 위에 생장점을 자르는 것을 적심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렇게 물에 담가서 삼십 분이나 한 시간 후에 삽목하면 됩니다. 쌍떡잎이 두 개가 아니라 하나 남은 것은 거의 살아남기 힘듭니다. 아울러 이렇게 서리태 껍질, 검정 모자죠. 모자를 못 벗은 것은 하루나 이틀 전에 껍질을 이렇게 따주는 게 낫습니다. 이 그대로 두면은 껍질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 쌍떡잎이 광합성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시들시들 죽고 맙니다. 이런 것은 이것을 따주던가 해야 됩니다. 이렇게 껍질을 하루 이틀 전에 까줘야 됩니다. 안 떨어지면은 이거 성장을 잘 못합니다. 두 판 끝냈고 이제 한 판 남은 마지막 서리태를 단근 적심하여 삽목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많이 컸죠? 좀 더 크면은 이 단 삽목도 가능한데, 이렇게 적심을 하고 단근을 해서 물에 담가 줍니다. 일단은 이렇게 물을 실컷 마시게 합니다. 이것은 좀 시원찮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건 커도 시원찮습니다. 그래서 좋은 것만 삽목을 해도 충분하니까 양호한 것만 삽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웃자란 것은 이 단 삽목도 가능하죠. 이렇게 하고서 일 단 삽목 완성됐고, 요것을 또 적심하고 잎을 반으로 잘라주고 해서 이 단 삽목해도 됩니다. 이런 것은 와, 이것은 멋진 이 단 삽목이 되겠습니다. 적심을 또 해줬고, 여기서 이제 요것을 싹둑 자르면은 요것이 이 단 삽목 모종이 됩니다. 이 단 삽목도 아주 잘 삽니다. 칠십이 구짜리 세 판을 전부 단근 적심해서 이렇게 이백여 포기 삽목 서리태를 만들었습니다. 물에 담갔다가 삼십 분 내지 한 시간 담갔다가 삽목하도록 하겠습니다. 쌍떡잎이 하나이거나 이러한 모종은 삽목해봤자 다 죽습니다. 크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일찌감치 포기하는 게 낫습니다. 삼십 분 동안 물에 침지시키고 있는 동안에 텃밭에 호박과 동과 암소가 다 피었기 때문에 인공수정을 시키고 왔습니다. 요즘 큰일이죠. 벌이 없기 때문에 수정이 잘 안됩니다. 인류 멸망의 징조입니다. 그래서 비닐하우스 크게 농사짓는 참외 농가나 수박, 호박 이런 종류는 벌을 빌려다가 수정시킨다고 하죠. 하여튼 지금 문제입니다. 문제. 이제 삽목을 시작합니다. 이렇게 꽂아주면은 아주 튼튼하고 잘 들어갑니다. 지중 녹화를 끝낸 엽록소가 활성화된 서리태죠. 아주 잘 들어갑니다. 물을 뿌려서 상토가 어느 정도 다져진 다음에 이렇게 단근 적심한 서리태를 꽂아주면 됩니다. 올해도 이제 이것으로 오늘로써 삽목을 끝내려고 합니다. 올해 총 구백여 개 이렇게 삽목을 하게 됩니다.
유월 한 달 내내 이렇게 서리태와 공부하면서 단근 삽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서리태의 속성도 알아가고 있으며 올해는 지중 녹화한 것이 한 삼백여 폭이 되기 때문에 내년부터는 전부 지중 녹화해서 아주 튼튼한 삽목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일 단 삽목은 다 끝났고 이제 이 단 삽목만 남았죠. 이 단 삽목은 아직 줄기가 약하죠. 그러니까 이 단 삽목은 이렇게 일본식으로 나무로 이렇게 구멍을 뚫어 준 다음에 묻는 식이죠. 줄기가 아직 약하기 때문에 이것은 꽂는 것이 아니라 묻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뿌리만 내리면은 이 단 삽목이 엄청나게 폭풍 성장을 하고 수확량도 많습니다. 일 단 삽목 못지않게 이 단 삽목도 나중에 엄청 큽니다. 활착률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일 단 삽목보다도. 그렇기 때문에 웃자란 것은 버리지 말고 이렇게 이 단 삽목을 해서 키우면 됩니다. 다행히 비가 그쳐서 이렇게 삽목을 해주고 있습니다. 올해 서리태 삽목은 이제 끝입니다. 올해 아유 지긋지긋하게 구백여 포기 삽목을 진행했습니다. 대타, 이것은 예비 서리태죠. 활착이 잘 안 됐을 때 이것을 키웠다가 대신 심으면 됩니다. 오늘 지중녹화한 서리태를 올해 마지막으로 이백여 포기 이렇게 단근 적심 후 삽목을 했습니다. 쌍떡잎이 엄청 크죠. 지중 녹화한 것으로 앞으로 잘 클 것입니다. 아주 단단하죠. 이것은 지중 녹화 후 삽목한 사, 오일차 서리태입니다. 이것은 이 단 삽목이죠. 이 단 삽목한 것이 여기도 있죠. 잘 크고 있습니다. 벌써 잎이 나오고 있죠. 이것은 조만간에 밭에 정식해도 됩니다.
올해 구백여 포기 단근 적심하여 삽목한 것을 어제 오백여 포기 심었고 이제 백오십 포기만 더 심으면 됩니다. 예비 서리태도 있죠. 그래서 충분합니다. 야, 올해 구백여 포기 단근 적심하여 삽목해서 심다 보니까 유월 한 달 내내 서리태와 공부하면서 살은 느낌입니다. 이제 서리태에 대해서 더 많이 배우게 됐죠. 그래서 싹수가 노란 그러한 모종은 미리 삽목을 하지 않고 좋은 것만 골라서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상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